안녕하세요. 송경서 골프클럽의 송경서입니다. 자, 스윙을 하면서 많은 골퍼들은 자신의 그런 클럽 페이스 또는 궤도만 생각하는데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스윙을 할 때요, 제가 이렇게 올라가거나 또 내려가면서 스윙을 하고 다시 올라가게 되면 볼을 맞추기란 너무나도 어렵고 이것은 직접적으로 볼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스윙 궤도를 고치기보다는요, 스윙을 하면서 자신의 몸이 일어나던가 아니면 또 지나치게 떨어지는 자신의 스파인 앵글을 그대로 유지해서 스윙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, 더군다나 피니쉬에서 보면요, 많은 골퍼들은 이렇게 일어나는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스윙을 할 때는요, 궤도보다는 자신의 척추각을 그대로 예, 이렇게 유지해서 치는 방법을 연습하면요, 훨씬 더 볼에 힘이 실리고 방향성이 좋아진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자, 척추각 반드시 유지하세요.